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가는 여정 백프로! 안녕하세요. 백프로의 친절한 가이드 윤태한입니다. 애플, 구글, 삼성전자를 비롯해 전세계 약 오백여 개 기업들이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전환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바로 스타벅스입니다. 멋진 분위기와 맛있는 커피를 넘어서 여러분이 스타벅스를 더 좋아해야 할 이유가 있는데요. 저와 함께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시죠. 자, 그럼 출발! 스타벅스는 전세계 커피 시장의 약 사십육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세계 일 위 커피 기업입니다. 중국에서는 약 열다섯 시간마다 한 곳씩 새로운 매장이 생겨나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미 천삼백 개 이상의 직영 매장이 들어와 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스타벅스에서 사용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만 충당하고 있다면 여러분 믿으실 수 있겠어요? 첫째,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은 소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사용을 비롯해 여러 환경적 책임을 선도적으로 실행하면서 다른 기업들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런 결과로 친환경 기업 이미지는 스타벅스가 누릴 수 있는 권리가 되었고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게 되었죠. 둘째, 매장 내 전기요금은 가장 큰 고정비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재생에너지는 석탄보다 더 저렴한, 가장 저렴한 전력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동일한 전력을 사용할 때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이 더 적은 비용을 필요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전력 사용량을 줄이는 노력을 동시에 추진하여 보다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스타벅스는 이천사 년도에 온실가스 배출에 대한 자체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배출하는 온실가스의 무려 칠십 퍼센트가 매장의 전력 소비에서 발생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해당 사실에 충격을 받은 스타벅스는 이에 대한 책임을 지기로 합니다. 굉장히 이른 이천오 년부터 시작해 이천십팔 년 전세계 직영 매장에서 사용하는 전력의 칠십칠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공급하기에 이르는데요. 이를 위해 약 구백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재생에너지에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올해 이천이십 년까지 전세계 직영 매장에서 사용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사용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얼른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만든 커피를 맛볼 수 있지 않을까요? 스타벅스는 매장뿐 아니라 모든 과정에서 사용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공급하고자 대규모 투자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생에너지를 구매할 때 초창기 알이씨를 구매하는 간접적인 참여 방식에서 매장에 위치한 지역 내에서 로컬 재생에너지를 직접 투자하는 방식으로 재생에너지 사용 방식을 다각화했습니다. 로컬 재생에너지의 예시로 일리노이주에 위치한 삼백사십 개의 스타벅스 매장은 모든 전력을 일리노이주에 위치한 십사 메가와트 규모의 풍력발전소로부터 재생에너지 구매 계약을 맺는 방식으로 직접 공급받고 있는데요. 이는 매년 일억 잔의 커피를 만들 수 있는 전력량과 같다고 합니다.
이런 걸 한번 우리나라에서도 해보면 어떨까요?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달성을 가속화하기 위해서는 재생에너지로 전환도 중요하지만 전력 사용량을 줄이고 에너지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스타벅스는 이를 위해 새로 짓는 매장에서 에너지 사용량을 약 이십오 퍼센트 절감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식으로 설계해서 소매업체 중에서 선도주자로 리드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는 새롭게 문을 여는 모든 직영점에서 리드 인증을 받기 시작하였고 약 이십 개국에서 천육백 개의 스타벅스 매장이 리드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스타벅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 세계 이만 팔천 개 매장 중 일만 개 매장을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에너지 절약과 친환경 건축자재를 사용, 재활용을 촉진해 친환경 매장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 공급, 매장의 물 소비량 삼십 퍼센트 감소, 윤리적으로 생산된 원두 구십구 퍼센트 사용, 플라스틱 빨대와 플라스틱 컵 퇴출입니다. 이를 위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것은 물론 매년 육백억 원에 달하는 고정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얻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매장의 일환으로 스타벅스는 플라스틱 빨대 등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부터 국내 모든 매장에 종이 빨대를 공급하고 있으며 차가운 음료는 빨대가 필요 없는 컵 뚜껑을 도입하고 음료를 젓는 플라스틱은 나무 플라스틱으로 대체했습니다. 스타벅스는 사 년간의 연구를 통해 재생지를 활용한 일회용 컵을 개발해 보급에 성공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전 세계 스타벅스 매장에서는 머그컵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스타벅스의 종이 빨대는 기후변화를 비롯한 환경 문제에 대응하는 지속 가능성 정책의 일환으로 도입한 것인데요. 물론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나은 방법이지만 종이 빨대를 사용하는 것이 지속 가능을 위한 정답은 아닙니다. 종이 빨대도 결국 재활용이 어려운 쓰레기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빨대를 비롯한 일회용품 사용 자체를 제로화하는 노력이 지속적으로 필요해 보입니다. 스타벅스, 조금 더 고민해 주실 거죠? 실행력 짱! 굉장히 이른 이천오 년부터 꾸준히 재생에너지 사용량을 늘려서 구천 개가 넘어가는 직영점의 칠십칠 퍼센트까지 재생에너지 전환을 달성한 점, 또 더 나아가 에너지 사용량 자체를 줄이는 노력과 일회용품을 줄이는 시도까지 스벅의 실행력에 감탄과 박수를 보냅니다. 저는 아직도 적립금이 남았고 스벅에 더 자주 가야 하는 이유가 또 하나 늘었네요. <laughs> 다만 아쉬운 점은 스벅이 가장 많이 투자한 알이씨를 구매하는 간접적인 참여 방식은 실제로 재생에너지가 늘어나는 효과가 거의 없는 수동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온실가스 감축 효과도 제한적입니다. 앞으로는 신규 발전소의 실질적인 증가를 위한 직접 투자를 늘리는 방식이 기후변화 문제를 더 빠르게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직영 매장이 천삼백여 개나 있는 국내에선 아직 재생에너지 사용이 실행되고 있지 않다고 하는데요. 스타벅스 코리아에서도 본사와 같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세계 일 위 커피 브랜드 스타벅스. 앞으로 한국에서도 모범적인 모습을 실행력으로 보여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백 퍼센트 여정을 함께한 여러분들도 스벅의 목표 달성에 응원해주시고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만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그날까지 가자! <laughs> 백프로 여정에서 다음 소개해드릴 기업은 우리 잡스 형님의 영혼이 녹아있는 애플입니다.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